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여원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면서 네, 오늘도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 적심한 아이들 제가 분갈이를 할 거예요. 좀 말렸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참 신기하네요. 비가 그렇게 오다가 지금 비가 그치고 해가 쨍쨍 났습니다. 근데 고리대 아이들 지금 비켜놓진 않았는데 고리대 옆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비가 와서 비닐이 벗겨졌어요. 그러는 바람에 바람이 불면서 벗겨져서 아이들이 지금 비를 맞았나 봐요. 근데 날씨가 이렇게 뜨겁게 올라가면은 안 되는데 걱정이네요. 이거를 이 아이가 이름이 뭔지 에그리온인가? 이름이 지금 그 분갈이 하다 보니까 다 도망가고 없어요. 그래서 이 화분에 있던 아이인데 목대가 너무 굵다 보니까 이렇게 물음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커팅을 했었는데 이 화분은 너무 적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자리가 좁아서 큰일이네요. 제가 여기다가 망사를 이용해서 네, 굵은 마사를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요것만 쏙 빼니까. 좀 더 넣어야 되겠죠? 근데 화분에 맞게끔 이렇게 넣어서 분갈이를 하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편하고. 네. 여기 신축성이 있어서 되게 좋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고요. 가는 마사를 복토를 해줄 건데 제가 비빔밥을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비빔밥을 제가 이렇게 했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베란다에서 키우는 애들이라 네, 너무 상토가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상토를 조금만 놓고 분갈이를 해야 되고, 얘네들이 지금 커팅을 한 아이들이라 목이 길지가 않아요. 이렇게 꽂아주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철화가 이렇게 되네요. 철화로 이렇게 엮어지네요. 이렇게 살짝 꽂고요. 여기다가는 옆에 이렇게 꽂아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요 가는 아이를 이거 좀 치워야 되겠어요. 이렇게 가는 마사를 얹어주면은, 근데 이게 분갈이를 하다 보면은요, 자꾸만 이름표를 잊어먹어가지고 아이들이 SP가 돼요. 그래서 그게 걱정이죠. 잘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지지대를 이렇게 꽂아줘야 되겠어요. 요거 다이소에 가니까 한 봉지에 1,000원인데 괜찮더라고요. 쓸만하고 많이 들었어요.
지금 커팅한 아이들은 거의 다 이렇게 지지대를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굵은 아이들은 괜찮은데, 긴 아이들은 괜찮은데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그냥 목대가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지지대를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다 이제 스프레이를 이렇게 좀 자리 좀 잡으라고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면 아이들이 더 자리를 잘 잡고 뿌리를 빨리 내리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답니다. 그리고 요 페리도트인데요. 페리도트를 제가 두 개를 사서 합식을 했었어요. 합식을 했었는데 밑에서 막 자구가 나오면서 너무 잔뿌리도 나고 해서 제가 이 목대가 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이렇게 분리를 했답니다. 이렇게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이시죠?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밑에 이제 올라오는 자구들이 이렇게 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뿌리는 났어요. 잔뿌리 났는데 이런 새아가들은 어차피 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들은 그렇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 나오는 걸 다 띄었어요, 제가. 이 뿌리를 자르다 보니까 아이들이 다 부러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다 들어갈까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것도 화분이 두 개를 해서 해야 될까요? 나눠야 될까요? 모르겠네. 한번 심어보고 나오면 다른 데다가 또 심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페리도트 하나는 괜찮은데 하나가 제가 두 개를 합식한 아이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어머, 날씨가 이렇게 해가 나네요 또.
긴 거는 이렇게 꽂으면 되는데 여기 4개, 5개만 들어가면은 꽉 찰 것 같네요. 이거는 다른 화분에다가 심어줘야 되겠어요. 페리도트가 물이 들면 참 예쁜데 얘를 제가 어디서 사왔냐? 저기 대성다육에서 한 포트 사고, 거의 대성다육에서 산 것 같아요. 이 아이들. 핀셋도 준비도 안 하고 이러고 분갈이를 한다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이게 묶다 보니까 키가 작아져요. 아이들 커팅하다 보니까 키가 작아져가지고 이 흙놀이 할 때가 참 기분이 좋죠. 이렇게 하고 이제 굵은 마사를 얹으면은 가는 마사죠. 가는 마사를 얹어야 예쁘더라고요. 굵은 마사보다.
요즘 한창 분갈이들 할 때죠. 다육맘들. 저도 영상 안 찍고 그냥 분갈이 한 게 엄청 많아요. 많은데 이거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이 됐네요. 이 작은 아이들을 어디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따로 따로 심어줘야 되는데 제가 화분을 다 치워버렸네요. 요건 여기다 심어줘야 되겠어요. 이것도 행복한 코코렛 샀는데 이 화분에다가 제가 페리도트를 또 심어줘야 되겠어요. 제가 여기 비빔밥에다가 저는 통풍이 잘 되라고 에스라이트하고 펄라이트를 좀 더 넣었어요. 먼지가 많이 나네요. 그쵸? 분갈이 한번 하고 나면은 아주 집안이 <laughs> 초토화가 되죠. 요런 자구들은 아이들한테 밑에서 올라오지만 이렇게 띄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저보고 분갈이 하는데 어떤 다육맘이 그래요. 장갑을 끼고 하시냐고, 맨손으로 한다고. 근데 저도 카메라 안 찍을 때는 맨손으로 합니다. <laughs> 그냥 맨손으로 찍는데 하도 손이 미어서 그렇게 하지를 못해요. 이렇게 여기 이제 밑에 자고 있는 아이들은 밑에서 뚫고 올라올 거니까 분갈이 할 때가 최고 행복하죠. 저는 이렇게 흙놀이 할 때가 최고 좋답니다. 최고 행복하고, 네.
그 시간도 빨리 가고. 여기 새끼 아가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줘야 되겠어요. 아우, 자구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이 페리도트도 가격이 꽤 하잖아요. 이런 것들 아깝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아우, 하나라도 살려보려고 기를 쓰네. <laughs> 한 개라도 살리려고. 날씨 또 갑자기 더워지네요. 오늘 또 낮 기온은 32도라고 해요. 남이 하는 거 보면 어설퍼 보이죠. 이런 것들 다 자구들 나오면은 뿜뿜뿜뿜 이쁜데 이 아이들이 잘 커줬으면 좋겠어요. 이 아가야들 안 다치게 살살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진작에 따로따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리가 없다 보니까 두 포트를 한꺼번에 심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밑에서 숨을 못 쉬고 그러고 있었네요. 아이고. 또 여기다가 올려주고 어디 한번 같이 살아보라고 이렇게 올려줘야 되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페리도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심었는데 이쁜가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